이거는 뭐 슈두드 조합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쵸? 일단은 투명 세 개 있는 걸로 봤을 때는 슈법인가요, 이거? 근데 슈법하면 폭탄타운 어떡하게? 어! 어! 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오늘은 뮬란컵 삼십이 강 제이엑스 타이거 대 인큐지션입니다. 바탕과 대결을 하게 될 클랜은 어디가 될지 바로 확인해 보시죠. 자, 화염투석기로 이제 투석기를 잡는 설계고 아직까지 뭐 안 들어가고 있고 지금 한시 쪽 방을 열어놨습니다. 홀방이 열렸지만 홀을 이제 벽이 감싸고 있기 때문에 아처퀸을 넣어줘서 잡아줄 것 같고요. 자, 다섯 시 쪽으로 슈퍼드래곤 들어갑니다. 바로 무적 써서 분노 분노 독마법 써주면서 헤드헌터 잡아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홀방으로 뭐가 안 들어가고 있고, 어 들어갔다. 자, 아처퀸 들어갔고, 자, 분노를 깔아서 싱글을 잡아줍니다. 근데 지금 퀸이 홀방 위로 가야 되는데 자꾸 아래쪽으로 오네. 자, 위로 갈 것 같죠? 그래도 위로 가고요. 화염투척기가 이제 아처퀸 만나면서 여기서 터질 것 같죠? 저기서 뭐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벌룬하고 드래곤 라이더 나오면 아처퀸은 못 잡잖아. 어, 그러면 저 유닛들 다 죽는데. 자, 그래도 저게 지금 화염투척기 그 독 데미지 때문에 아처퀸이 죽었어. 아처퀸이 죽었고, 일단 홀은 아처퀸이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분노를 깔아가지고 어, 슈퍼드래곤 한 마리랑 로얄 챔피언으로 아홉 시를 정리하고 있어요. 그리고 싱글 어그로 쪽에, 싱글 쪽에 해골 어그로 써주면서 오, 될 것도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야, 이게 또 이렇게 또 진행이 되네요. 어, 싱글까지 제거되면서 대포까지 제거됐기 때문에 이거는 완파가 될 걸로 보입니다. 자, 일단 칠 번 계로 투석기방 아홉 시 쪽을 정리하고 진행하는데 드래곤 여섯 마리와 슈퍼 드래곤 세 마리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슈두드 조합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쵸? 아처퀸을 한쪽, 한시 쪽에 넣어주면서 아래쪽으로 내려보내고 이제 들어가죠. 열한 시 쪽으로 드래곤과 슈퍼 드래곤 슈두드가 들어가고 있어요. 비행선 무적 넣어줍니다. 아처퀸 스킬 빠졌고 아직까지 뭐 바바킹은 스킬 안 빠지지만 일단 아처퀸은 죽어버렸고 홀 쪽에 빨콩이 나왔습니다만은 일단 홀하고 워든 석상까지는 잡아줬습니다. 아, 이 싱글 이거 이거 약간 거슬리는데 로챔을 바로 넣어줘요. 로챔이 근데 싱글에 걸려가지고 아이스를 아래쪽에 썼어. 어, 이렇게 잡아준다고 예측을 하고 써줬고요. 그럼 로챔으로 세 시 쪽에 있는 투석긴 잡아줄 것 같고, 자, 슈퍼 드래곤이 싱글을 한 번 더 불어주면 잡을 수 있거든요. 자, 불어주면서 잡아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일곱 시 쪽에 빠진 용들이 꽤나 많아요. 지금 어, 슈퍼 드래곤 두 마리 아직 여전히 살아있고 드래곤도 두 마리가 살아있고 바바킹 스킬도 있기 때문에 아, 이것도 완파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 슈두드 조합은 제가 봤을 때는 슈퍼 드래곤만 다섯 마리나 여섯 마리 넣으면은 개체수가 상당히 적어지면서 금방 없어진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금 슈퍼 드래곤 세 마리에 드래곤을 같이 섞어서 들어가는 조합이기 때문에 개체수도 많고 여기저기서 이제 화력을 더 넣어주는 그런 느낌이 나는 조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퀸일 라벌인데 아닌데? 어? 라바가 없어요. 이거는 그냥 이제 퀸일 벌룬 조합입니다. 일단은 비행선을 넣어가지고 열 시 쪽에는 임페방을 어, 분노 깔아서 잡아줍니다. 그리고 저 골렘 한 마리는 어, 바바킹 쪽에 투입해가지고 워든 지상 점프 깔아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아처킹 쪽에 점프 깔아서 홀방까지 정리하는 그런 설계일 수도 있습니다. 자, 골렘 넣고 바바킹 들어가네요. 들어가고 여기서 아, 워든 지상으로 갑니다. 역시나 이제 벌룬만으로 워든 공중을 붙이기에는 어, 뭐 붙일 수도 있지만 바바킹이 앞에 골렘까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상 워든으로 바바킹 스킬 써가지고 무적 쓰는 게 더 효율적이다, 그렇게 판단을 한 것 같죠? 예티로는 사이드 쪽 정리하면서 로얄 챔피언도 아홉 쪽에 투입해주고 어, 퀸으로 홀을 잡으러 갑니다. 자, 퀸 쪽에 분노 또 깔아가지고 투명까지 깔아주면서 홀 잡아주고 로챔으로 저기 있는 또 센터에 있는 멀티를 잡아준다면 라인이 잘 잡히겠네요. 벌룬. 벌룬은 그냥 약간 이제 방타를 조금 정리해주면서 깎아주면서 어, 진행을 시켜준다. 약간 그런 느낌? 어, 그쵸. 여섯 쪽 다 들어갑니다. 로챔 살려줍니까? 어, 살려줍니다. 어, 임페까지 잡겠는데 그러면은. 자, 임페까지 어, 잡아주고요. 어, 퀸도 스킬 쓰고 셋시 쪽에 있는 방타 다 정리될 걸로 보이고, 여기 미니언이 죽었지만 미니언 더 넣어주면 돼. 미니언 아직 많아. 미니언 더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완파가 되겠네요. 아홉 시 쪽을 법사랑 고블린으로 도둑 고블린 끊어주고 아처퀸 아래쪽에 넣어줍니다. 자, 근데 아직까지는 안 뚫어주고요. 자, 벌룬 넣어서 검콩 체크하고 힐러를 넣어줍니다. 홀방으로 직행할 생각은 없어 보여요. 그럼 화염투척기를 넣어줄라나? 자, 퀸 쪽에 분노 그리고 얼굴 넣고 벽을 열어서 바바킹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헤드헌터랑 아처 먼저 나왔죠? 이러면 잡아주면 돼. 어, 마법 더 이상 안 써도 잡아주겠네요. 분노를 깔았기 때문에 충분히 버틸 수 있고, 바바킹 뒤쪽으로 로얄 챔피언도 넣어주면서 갑니다. 자, 월부로, 와, 월부가 저기를 뚫는구나. 자, 저 사이 골목길로 들어가서 월부가 홀방을 열어주고요. 이제 퀸은 라바를 상대하고 있겠, 있습니다. 자, 바바킹은 스킬 이제 쓰면서 로챔을 빨리 잡으러 갑니다. 로챔이 지금 스킬을 쓰고 바로 죽겠네요. 이건 약간 변수인데 투석기까지 잡는 설계가 아닌가 싶은데 일단 로챔이 빨리 죽었어요. 투명을 깔아줘야 되는데 까먹었나? 어쨌든 드래곤 라이더가 세 시 쪽으로 돌풍사랑 함께 들어가는데 이 투석기가 조금 걸리네요. 이거 퀸도 지금 싱글이 여기 있는데 이거 석궁 사거리가, 어? 야, 이쪽으로 바로 간다고? 자, 퀸 스킬 써가지고 홀을 그냥 빠르게 잡아버립니다. 그리고 싱글까지도 잡아줄 걸로 보이고요. 야, 이러면은 퀸 한번 얼려주면 되겠다. 퀸 얼려주고요. 분노까지 깔아줍니다. 아, 빠르다. 투입이 빨라요. 그리고 아까 투석기 못 잡았지만 드래곤 라이더가 잡아주고 진행이 되고 있고요. 야, 그리고 아이스 세 개 이거 계속 올려주면은 끝나겠는데 이것도? 자, 미니언 미리미리 넣어주고 역시나 대공포랑 투석기를 올려주죠. 근데 아직도 아이스가 두 개나 있습니다. 한 번 더 올려주고요. 아마 한 번 더 올려줄 거예요. <laughs> 계속 올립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드래곤 라이더 쪽에 투명을 깔아주면은 어, 대공포에게서 살아남을 수 있겠죠? 근데 어 살았다 살았다. 오, 야, 바탕하고 경기를 하게 될 클랜은 어디가 될지. 아주 또 특이한 조합이죠. 벌룬도 있고 드래곤 라이더도 있고 라바도 있고. 일단은 투명 세 개 있는 걸로 봤을 때는 슈법인가요 이거?
근데 슈법하면 폭탄타운 어떡하게? 어! 어! 아! 어, 도둑고블린이야? 아, 깜짝이야. 슈법 아니잖아. 아, 깜짝이야. <laughs> 아, 저 슈법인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도둑고블린이 나왔습니다. 자, 도둑고블린으로 홀 잡아줬고요. <laughs> 아유, 안 그래도 저 폭탄타워가 있는데 저기다가 왜 떨궈주지 했는데 어, 다행히 도둑고블린이었습니다. 자, 열두 시 방을 열어가지고 바바킹 아처퀸을 넣어서 정리해주는데 라바가 일단 나와있죠. 라바 빨리 터트리고 독마법 하나 더 있기 때문에 하나 더 깔아주면 돼. 자, 바바킹 스킬 써버리고 로챔 잡아줄 걸로 보이고 어, 열한 시 쪽으로 로챔을 또 넣어줍니다. 싱글 쪽에 해고롱으로 너무 좋죠. 로챔으로 저거까지 잡겠다는 거고, 어, 바바킹 쟤 어디 가냐 쟤. 자, 이제 세 시 쪽으로 라벌 돌아갑니다. 퀸 스킬 써버리고 자, 진행해요. 로챔이 저 싱글까지 잡았고, 아직도 스킬이 안 빠져가지고 대공 방출기 하나 여기서 스킬 쓰면 날아갈 것 같은데 둘 다 둘 다 날아가려나? 아, 하나만 날아갔어요. 아, 아래쪽 게 날아가는 것보다 위쪽 게 날아가는 게 좋은데 어쨌든 근데 뭐 방출기가 그렇게 영향을 크게는 못 줄 것 같습니다. 지금 라벌은 세 시 쪽으로 돌아가고 드래곤 라이더는 다섯 시 쪽으로 넣어주고 있고 여섯 시 쪽으로 또 벌룬을 추가 투입해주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메인 병력이 어떻게 보면 두 가지라고 볼 수 있는 조합이죠. 자, 드래곤 라이더와 벌룬들이 같이 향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센터 쪽에 있는 빨콩 검콩도 다 체크를 해주는 벌룬들. 자, 아이스 두 개 있는데 일단 투석기 올려주고요. 음, 드래곤 라이더 네 마리 살아있는데, 아우구, 빨콩 빨콩 검콩 나오면서 드래곤 라이더가 한 마리 더 줄 것 같고, 아, 저 세 마리로 저 대공포까지 잡을 수 있을까요? 여기까지 정리가 될까요? 으, 드래곤 라이더 어, 일단 내선탑 잡아주겠다. 잡아주고, 자, 지금 올려야지. 그치? 오, 아이스 오지게 들어갔다. 야, 세 개를 동시에 올려줍니다. 자, 이러면은 방타 다 정리해줄 걸로 보이고, 자, 시간 과연 될까요? 자, 장인이 잡았고 아처타워랑 박격포도 잡아줄 걸로 보입니다. 야, 시간 충분히 되겠네요. 자, 라바 몸빵 되고, 어, 비행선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어, 어, 이거 골드통 위에 떨어지려는 건가? 골드통 위에 떨어지겠네요. 어, 그쵸. 저기 떨어졌어요. 이거는 어, 독수리 타워와 임페, 석궁까지 잡는 설계. 여기 떨어져도 많이 정리할 수 있네. 저 그리고 점핑 트랩 나왔는데 안 챙겨져 나갔고요. 완전 게이드. 헤드헌터도 잡아줬고요. 자, 독수리 타워도 바바킹을 때리는데 어, 날라갔어요. 어우, 다 잡았다. 클랜성을 유인해가지고 여기 이제 아처퀸 투입하면 되겠죠? 벌룬을 먼저 넣어주고 아처퀸 헤드헌터 타겟팅해서 먼저 잡아내고 라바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까지는 너무 좋다. 자, 바바킹 얼굴 넣고 이제 투석기방으로 들어갑니다. 이거 점프가 있어가지고 설마 지상워든 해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홀까지 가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바바킹 아처퀸 점프 깔아가지고 저 센터 쪽에 있는 멀티 잡으려는 건가? 자, 일단 잘 들어왔어요. 바바킹 스킬 이제 써야 되겠다. 오, 점프 홀방으로? 어, 홀방으로 이어주네요.
음, 홀방까지 갈 수 있나? 바바킹 스킬이 아직 안 빠지긴 했는데 로챔 들어가는 소리 났죠? 로챔은 세 시 쪽에 넣어줍니다. 이 바바킹이 체력이 없기 때문에 어, 그래서 로챔을 그냥 넣어준 것 같고, 바바킹 스킬 쓰고 야, 홀 때린다. 자, 아처퀸은 점프 깔아서 야, 홀방 가서 홀 정리해줄 걸로 보입니다. 이제 남은 거는 제가 말씀드린 이 멀티인데 헤드헌터 넣어서 이제 무적 들어갈 거예요. 자, 무적 들어갔죠? 자, 투석기랑 로챔 잡아내고 추가 벌룬 투입해서 진행합니다. 자, 센터 쪽 토네이도 미리 걸어, 미리 걸러냈고, 자, 로챔이 싱글까지 자, 얼려줍니다. 얼려주면서 싱글 잡아주고요. 자, 멀티! 오, 잡아주겠다! 자, 이러면은 와, 인큐지션이 승리를 하겠네요. 제이엑스 타이거랑 바탕이랑 하겠습니다. 아, 결국엔 또 만났네. <laughs>